자, 우리 기도 제목 봅시다. 국가 기도 제목. 가을이 왔지만 한숨만 깊어간다. 예. 거기 보세요. 그 사진이 아주 그럴싸하죠. 북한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이 10일 날 황해북도 은파군 강안농장과 금천군 월암농장에서 결산 분배를 진행하였다. 그래서 애국의 열정과 과학기술의 위력으로 알곡 생산의 발전을 이룩하였다. 이렇게 거기 싸놓은 것이 그 벼요, 벼. 그 쌀을 갖다가 이렇게 가마니로 만들어서 막 싸놓은 거예요. 보여주기 끝내주죠. 그 옆에도 차에도 좀 있고 거기 서서 이제 그 식을 거행하는 거예요. 만풍년식, 풍년이 됐다. 막 그러면서. 그런데 백성들의 삶은 어떠냐? 농민이 돈주하고 싸우다가 돈주가 데려온 사람들한테 얻어맞아서 의식을 잃고 병원에 실려가는 사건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 봄에 식량이 없으니까 돈 있는 사람한테 10kg을 빌렸대요. 쌀을 10kg을 빌렸는데 환율과 곡물가 상승으로 해서 50kg을 물어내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어? 그럴 수 있냐 막 이러고. 그래 싸움이 벌어지니까 이제 이 돈주는 돈이 있으니까 깡패들을 끌고 다니는 거지. 그래갖고 그냥 뒤지게 패가지고 지금 병원에 실려갔다는 거예요. 응? 이렇게 만풍년이 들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냐고 도대체. 응? 액수는 각각이지만 평안남도 개천시 보부농장 농장원 90%가 무엇을 지고 있다? 빚을 지고 있다. 참 폭풍한 일이죠. 언제 굶어 죽을지 모르고 지금 추위가 와가지고 이제 진짜 수해 나가지고 그 수재민들 정말 어떻게 이 뉴스도 안 하고 그죠? 보도도 안 하고 알려주지도 않으니까 어떻게 죽어가는지도 모른다니까 지금. 폭풍한 일 아닙니까 이게. 이게 지옥이지 뭐요. 방글라데시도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라고 그랬거든. 방글라데시. 근데 거기도요. 빈곤층을 위한 소액금융, 마이크로 파이낸스라고 하는 그런 투자 기회를 잡아서 스마트 기술을 도입해가지고 농가 소득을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방글라데시도. 근데 김정은은 뭐 하고 있어? 대포만 만들고 있고 핵무기만 만들고 있어. 백성들 살릴 수 있는 이런 이것들은 관심도 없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폭풍한 일입니까? 자, 2번.
북한이 우크라이나전 참전을 결정했어. 12,000명을 파병한다. 지금 요새 뉴스에 계속 나오죠? 네, 그 또 증거 영상들도 나와요. 북한의 그 특수부대 애들이 러시아에 가가지고 서로서로 얘기하는 거 막, 야, 힘들다, 야! 그리고 막, 야, 빨리 와라! 막, <laughs> 그런 영상들이 막 뜨고 있어. 응? 북한이 하는 짓은 이렇다, 이 말이야. 여기 또 18명이 탈영했다고 하죠, 거기서. 왜 탈영했나 했더니 거기 그 러시아를 도와주러 간 이 북한군들을 숲속에다 대다 놓고서는 밥도 안 주고 며칠씩 그냥 놔둬버렸대. 아무런 지시도 없는 거야. 그 숲속에서 말이야. 배고파 죽겠는데 밥도 안 주고 남의 나라 지금 전쟁해주러 왔는데 밥을 못 얻어먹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밥 얻으러 나가야 될 거 아니요. 그 탈영했다고 또 해갖고 막 러시아 군대가 또 갖고 또 잡아버렸어요. 체포돼갖고 지금 구속됐대. 이게 뭡니까? 어? 정말 폭풍해 죽겠어. 이게 지금 김정은이야. 이게 사람이야, 이게? 어? 이런 건 보장해주라고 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우리 병사들 잘 먹여줘라! 러시아한테 요구를 했어야지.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뭐하고 있냐? 막 동영상을 보여주면서 니네 투항해라. 우리 포로 수용소에는 이렇게 잘 먹는다. 하루 세끼 고기 줄게 갖고 고기 먹는 걸 막 보여주고 있다니까. 그러면 북한군 병사들이 북한에 가도 굶고, 그죠? 러시아에서도 굶는데 투항하고 싶겠어, 안 싶겠어? 어? 그 심리전 하는 거죠. 투항해버려야지. 그 개죽음 아니야. 그리고 제일 그 전방에다가 배치를 한다는 거예요. 이 북한군을. 진 러시아군은 빼고. 그건 총알 맞으러 가는 거 아닙니까? 제대로 된 총알 탄약도 없어 지금 걔들. 인해전술하고 있어. 인해전술. 사람도 많지도 않으면서. 그러니까 무지하게 죽어나가는 거예요. 지금 70만 명이 죽어나갔대 지금. 어? 아 진짜. 그런데다가 자기 병사들을 보내는 이 지도자가 이게 제대로 된 놈입니까 이게? 저만 살으면 되는 거예요. 김정은이 하나만 살면 다 죽어도 되는 거예요 이게. 그게 북한입니다. 자, 3번 보세요. 3번. 자, 경의선, 뭐 동해선, 뭐 무슨 그쪽 그 도로하고 철로를 막 폭파했죠. 그러고서 이틀 뒤에는 남한이 적대국이다. 헌법을 개정한다. 참, 하여튼 이런. 아이고, 말이 안 나와, 말이. 진작에 깨부셨어야 돼. 참사를 했어야 돼, 저거 참수. 김정은이를 왜 살려놓냐고. 참수해가지고 싹 접수해버려야지.
도대체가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전 세계 미국도 그래. 어떤 전략을 짜는 것이 참 마음에 안 들어. 옛날 미루남 사건이 있을 때 그때 그 당시에 클린턴인가 대통령이 북한을 쳐버리자, 쟤들 수뇌부 싹 없애버리고 접수하자 했는데 김영삼 대통령이 반대했대요. 우리 민족인데 그럴 수 없습니다. 무엇이 민족이에요? 민족은 저놈이.
주여,
진짜 민족은 저 2천만 고통받는 동포들 아닙니까?
아멘.
김정은이가 김정일이가 그런 것들이 민족입니까 우리?
주여,
아, 그것들은 그냥 그때 없어버렸었는데 간단하거든. 미국이 하는 거 봐요. 하마스, 헤즈볼라 뭐 수뇌부들 그냥 핀셋 참수라고 그래요. 핀셋 참수. 방으로 들어가는 방만 딱 터쳐갖고 그놈만 딱 죽이잖아. 끝내버려요. 끝내버려요. 쟤들은 김정일이 지금 없어졌지만 이제 김정은이 하나만 죽으면 끝이요. 거기는.
아멘.
뭐가 나오겠어. 그냥 흔들리는 거지. 그냥 기본적으로 투항하게 돼 있다고. 이게 이번에 김용현 국방장관도 그랬잖아요. 북한하고 우리하고 싸우면 누가 이깁니까? 우리가 이깁니다. 어떻게 보장합니까? 그러니까 딱 그랬잖아요. 북한은 최고 수령이 한 놈이요. 그지만 대한민국은 최고 수령이 몇 명이요? 5천만이요. 5천만. 우리 모두가 다 수령이잖아. 인권을 다 존중받고 있잖아. 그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긴다는 거예요.
아멘.
맞는 얘기죠. 자, 5번 보세요. 청소년들이 온라인 도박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이게 참 문제, 교육도 문제고, 와, 교육 현장이 엉망진창이니까, 응?
주여, 주여,
애들이 이렇게 또 도박에도 빠지는 거죠. 지들 멋대로 살아라 해놓으니까. 판돈이 500만 원 이상이래. 이거 참말로 폭폭한 일 아닙니까? 빨리빨리 이런 것들 법으로 잘 규제해서 청소년들을 바로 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6번 보면은 4페이지 6번 서울 교원의 75%, 선생님들 75%가 현행 교육감 직선제를 폐지해야 된다. 아니면 보완해라. 이렇게 지금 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직선제를 해버리니까 자, 교육 공무원들을 통솔하고 교육을 책임지는 교육감이잖아요. 그럼 그 교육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들이 투표를 해야 되겠어? 너도 나도 막 그냥 일반 시민들이 막 투표를 해야 되겠어?
하나님,
그죠? 교원들이 투표를 해야 돼. 교원들이. 선생님들이. 그죠? 교육에 관심 있고 전문적인 소양이 있는 사람들이 해야지. 응? 그래서 이렇게 봐가지고 우리 마음에 드네? 우리 편이네? 정치적 성향을 가지고 막 찍어버리고 하면 안 되죠. 예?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보완이 필요하다는 내용이에요, 이게. 그리고 53.4%가 서울 학생인권조례도 폐지해야 된다고 지금 그렇게 동의하고 있어요. 선생님들 생각은 건실한 거야. 근데 이게 이제 일반 시민들까지 들어갔고 막 정치꾼들이 들어갔고 막 투표를 해버리니까 지금 엉망진창이 되는 거라고 이게. 응? 하여튼 바로 잡아갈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해서 우리는 그런 일에 직접 관여할 수 없으니까 기도로 하나님께 부탁합시다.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바로 잡아 주실까요? 안 잡아 주실까요? 잡아주시는 거 믿고 우리가 기도합시다. 예. 우리가 힘이 없어도요, 기도하면 그것이 엄청난 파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까이, 예, 성령 충만해져 가지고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할 겁니다. 벌소리로 주의 호령 났으리 십자가의 권기를 높이 들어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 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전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아멘. 면류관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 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 강 건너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백나팔 소리로 주의 호령 났으니 십자가의 군기를 높이 들고 나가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악한 마귀 권세를 모두 깨쳐버리고 승리하신 주님과 승려가를 부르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싸움 마치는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달려갈 길 다가고 싸움 모두 마친 후 주와 함께 기쁨을 용사들아 누리세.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받았으리라. 선한 싸움 다 싸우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면류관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아멘. 면류관 받읍시다. 아멘, 아멘. 주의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쳐들고 주의 군사 되어 영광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 나를 위하여 목숨까지 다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 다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아멘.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도리에 빛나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 불쌍한 북한의 동포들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의 적그리스도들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아버지, 대한민국 교회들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기도용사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삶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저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